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이번 주에도 바이크 타고 여행을 갑니다. 이번 주에는 어디를 가냐고요? 익산 국화축제 2025년 10월 24일부터 11월 2일까지 보석처럼 빛나는 제22회 익산 천만송이 국화축제가 열린다고 하여 지금 꽃 구경 갑니다. 할리 데비슨의 웅장한 사운드와 함께 가을의 아름다운 단풍과 선선한 바람을 느끼며 즐거운 라이딩과 함께 안전한 라이딩 그리고 최고의 낭만 라이딩을 기대하면서 출발해볼까요? Go go!
Yeah, I'm here to lead, blend the rhythm like a powerful sea. No surrender, no give, no retreat. Just the pounding of the bass beneath my feet. I'm a midnight commander with a fire in my soul. Gonna take it all, gonna take full control. Every single moment is a brand new fight. We're the kings and queens of the disco night. The mirror ball's a symphony of fractured light, reflecting every single move in the fading light. I'm a force of nature, a thunder in the air. Gonna leave my legend everywhere. The air is thick with a promise sound. Every single body on hallowed ground. No time for shadows, no time to hide. Gonna lose myself and let the music be my guide. I'm a midnight commander, yeah, I'm here to lead. Planning the rhythm like a powerful sea. No surrender, no give, no retreat. Just the pounding of the bass beneath my feet. I'm a midnight commander with a fire in my soul. Gonna take it all, gonna take full control. Every single moment is a brand new fight.
We're the kings and queens of the disco night. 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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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ght. I'm a midnight commander. I'm a midnight commander. Yeah, letting the rhythm like a powerful sea. No surrender, no give, no retreat. Just the pounding of the bass beneath my feet. I'm a midnight commander with a fire in my soul. Gonna take it all, gonna take full control. Every single moment is a brand new fight. We're the kings and queens of the disco night.
택일이요 9월달에 4명이 들었어요. <laughs> 가지고 한꺼번에 조카가 그렇게 갖고 갔다 오는 거예요.
한꺼번에 한번 들었네.
넷이 들었어요. 9월달에.
세 번이나 들었네.
입안 가득 와 이건 반칙이야.
근데 우리 언니는 제대로 못 샀죠. 내가 현관을 봤다니까 먼저가 먼저 생겨버리잖아.
한 입만 딱 한 입만 맛있다 진짜 끝내준다.
그랬는데 아 이제 부모님 이제 9일날. 근데 우리 언니는
한 입만 또 한 입만 머릿속에 맴도는 이 한 입.
아빠한테 맡겨갖고.
바삭바삭 촉촉촉촉 터지는 맛이 입안에서 톡 달콤하고 짜릿짜릿한
그래갖고 이번에
홍어인가?
이 맛 다시 한번 또 외쳐 한 입만 한 입만 딴딴 한 입만 딴딴 맛있다 진짜 끝내준다. 한 입만 딴딴 또 한 입만 머릿속에 맴도는 이 한 입 멈출 수가 없어 중독된 이 순간 한 입이면 충분한 이 느낌.
고맙습니다.
입안 가득 마법 같은 하모니 다 같이 외쳐봐. 한 입만 더 한 입만 딱 한 입만 맛있다 진짜 끝내준다. 한 입만 또 한 입만 머릿속에 맴도는 이 한 입. 한 입만 끝나지 않아 이건 무한 루프 계속 원하게 돼. 한 입만.
하나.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익산 천만송이 국화축제장에 왔습니다. 초입부터 벌써 국화 향기가 그윽하게 나네요. 재작년에 왔을 때는 핑크뮬리가 너무 예쁘게 피었는데 올해는 상태가 별로네요.
가진 게 많으면 행복할 줄
들어가세요.
익산 국화축제에 대한 요점을 정리해드립니다. 익산 천만송이 국화축제 시기 2025년 10월 24일부터 11월 1일까지입니다. 장소 익산중앙체육공원 일원 신흥공원 등으로 확대되기도 합니다. 전국 최고 규모의 국화정원과 전시 천만송이 국화. 주제 익산백제 테마를 활용한 대형 국화 조형물 전시 직산백제 국화로 꽃 피우다 등입니다. 국화분재 특별전시, 화훼 신품종, 발윤대작 등 실내외 전시, 야간 경관, 무빙빛 조형물, 국화빛 터널, 경관 조명 등으로 이루어진 빛의 정원 운영하고 있고, 프로그램은 문화공연, 음악분수, 농특산물 판매관, 먹거리, 체험관 등 다양하며, 시민 참여는 익산시 전역 국화식재 및 범시민 국화 화분 내놓기 운동 전개하였다고 합니다. 주요 테마 및 볼거리는 백제왕도 정원, 백제 금종을 품은 선물상자, 대형 봉황 등 백제 관련 국화 조형물, 빛 조형물과 야간 분수쇼가 어우러진 빛의 정원. 최근 보행교 개통으로 신흥공원까지 축제 공간 확장, 무지개 정원, 유아숲 체험장 등 축제는 익산의 도시 브랜드 이미지 제고와 지역 축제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들꽃이 내게 더 소중해. 좋은 날이 있으면 흐린 날도 있지. 그 모든 날들이 나를 만든 거야. 세상은 늘 앞만 보라 하지마. 가끔은 멈춰서서 뒤를 봐. 잠시
쉬어가도 돼. 한 번뿐인 우리네 인생길에서 소중한 걸 잃지 마라. 살다 보면 굽은 길도 만나지. 그 길도 결국 나의 길이 되더라. 인생길 어디로 가는지 몰라도 그래서 더 살아볼 만한 거야. 산새 울던 저들녘에 내 젊음 묻어두었네. 땀방울은 강물 되어 흘러가도 남는 게 없네. 잠시 빛나던 웃음소리 허공 속에 스쳐가고 손에 쥔 건 바람뿐이니 돌아보면 다 꿈이더라. 아, 허망한 길 위에 인생은 안개 같은 것, 잡으려 해도 흩어지고 서러운 내 세월이여. 꽃은 피고 또 지는데 내 마음도 덧없구나. 사랑도 젊음도 희망도 머물지 않고 사라지네.
무엇을 더 쫓고 아팠나. 남은 건 한숨뿐이구나. 떠날 땐 빈손뿐이라 이제야 알게 되었네. 아, 허망한 길 위에 인생은 안개 같은 것. 잡으려 해도 흩어지고 서러운 내 세월이.
이토록 힘들게 하는지. 아침 해 뜨고 지는 저녁 매일 같은 풍경인데 왜 그리 아등바등 살았을까? 뒤늦은 후회인가? 남은 날들마저 아까워라. 이젠 더 늦기 전에 웃으며 살아가리라. 이 한 몸 던져버리라. 인생 살아보니 55 백보인 것을 무엇이 그리도 중요했나. 부질없는 다툼들 가는 날 순서 없거늘 이 한 세상 즐기다 가자. 무엇이 우리네 인생을 이토록 힘들게 하는지. 55 백보 거기서 거기.